반갑습니다. Nana입니다. 오늘은 선화동 실비파김치, 실비김치, 그 다음에 자메이카통다리 일반, 그 다음에 여기 뱀파이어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주문해 봤어요. 그리고 신라면 볶음면 같이 준비했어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실비김치는 제가 조금 꺼낸 이유가요, 실비김치로 등갈비찜 해먹고 싶어가지고 등갈비찜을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등갈비찜에 양보했어요. 이거는 일반 오리지널이에요.
아, 이건 자메이카 통다리 뱀파이어예요.
주문하면서 같이 주신 시즈닝인데요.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 음, 음, 비비큐 치즈맛 시즈닝이라고 해요. 진작에 먹었어야 되는데 까먹었어요. 음? 이 시즈닝 되게 달콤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